나연이 내게 보낸 reels 하나둘씩 클릭해보는 너의 생각들, yeah. Look at me, baby, you and me. 하루 종일 혼자라도 not lonely, lonely. Come close to me, baby, just like a dream, yeah. 따뜻한 너의 품 고개를 들어 이렇게 눈 맞추면 You make me go crazy. All the little things you do. You're my teddy bear, teddy bear.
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다녀온 일본에서 구매해온 일본 뷰티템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일본 여행을 갈 때 돈키호테에서 많이 구매를 해오잖아요. 근데 돈키호테는 일단 방문만 하면 기가 빨릴 정도로 사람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뷰티템을 구하려고 해도 사람에 치이느냐고 제대로 구경을 못하고 사람이 많은 만큼 재고가 많이 없더라고요. 후쿠오카 여행 갔을 때 돈키호테 텐진 본점을 들렸어요. 롬앤이랑 어뮤즈 일본 한정판 제품이 있기는 했는데 품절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색조템들을 구매를 해오려면 돈키호테보다는 다른 드럭스토어들을 추천드리는데, 다른 드럭스토어 중에서 마츠모토 키요시 텐진 이마이즈미점, 일본 뷰티 브랜드들이 많은데 테스터도 많고 그리고 깨끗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는 또 제가 구매하고 싶은 제품이 없어서 구매를 못 해왔는데, 이게 캐널시티 구경을 하다가도 방문을 했었는데 여기도 뷰티가 굉장히 특화돼 있지만 제가 원하는 제품과 호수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일본의 로프트라는 드럭스토어인데요. 여기는 진짜 일본 제품들 뿐만 아니라 한국 브랜드의 일본 한정 제품도 많고 구경할 게 굉장히 많아요. 로프트는 어느 지역에 가도 있기 때문에 꼭 방문하셔서 여러 가지 뷰티템들을 테스트해보고 구매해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가 일본 갈 때마다 꼭 찾아서 들리는 앳코스메라는 드럭스토어인데요. 여기는 완전 뷰티가 특화된 드럭스토어예요. 로프트만큼 재고가 많고 한국 브랜드인데 일본 한정 제품들이 많아서 여기는 꼭 들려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제일 먼저 선크림인데요. 이거는 정말 유명해서 다들 아실 것 같은데 비오레 선크림이에요. 이거는 일본 쇼핑 리스트에 꼭 들어있을 정도로 앞에서 소개해드린 드럭스토어에 다 판매를 하는데요. 로션처럼 발리는 선크림은 남녀노소 쓰기 좋잖아요. 스킨케어 제품처럼 흡수가 빠르고 그리고 선크림이 무겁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구달 유기자차 선크림처럼 좋더라고요. 근데 가격도 저렴하니까 돈키호테 들릴 때마다 꼭 사오는 제품이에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게 알코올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알코올 냄새이기 때문에 금방 날아가긴 하는데 이렇게 얼굴에 가깝게 바를수록 조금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향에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지 않고 가볍고 수분감 많은 로션처럼 발리는 그런 선크림 찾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돈키호테에서 사온 잔머리 정리 카라인데요. 이렇게 귀여운 치이카와들이 그려져 있어요. 돈키호테에 생각보다 이런 잔머리 카라가 많은데 산리오가 그려져 있는 것도 있고 종류가 다양하더라고요. 이게 사실 귀여워서 샀지만 좋은 게 어플리케이터가 엄청 커요. 이 머리 윗부분 뚜껑에 잔머리를 꼭 정리를 해줘야 될 정도로 머리가 상해서 끊겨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쓸어주면 되는데 이게 어플리케이터가 워낙 크다 보니까 정리가 깔끔하게 잘 되더라고요. 머리를 묶지 않은 날에도 이렇게 길이를 넘겨주시는 분들은 여기도 고데기를 하잖아요. 애교머리를. 저는 여기도 이렇게 살짝만 남은 부분으로만 정리를 해서 이 고데기 해놓은 게 풀리지 않도록 얘네끼리 뭉쳐줘요. 그래서 이 잔머리 정리 카라는 귀엽기도 하지만 실용성도 있고 그리고 향도 좋거든요. 그래서 이게 브랜드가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너무 떡지지도 않고 어플리케이터에 많이 묻어나지 않아서 좋았어요. 그리고 캔메이크 페이스 파우더 엠 오 컬러인데요. 이 마시멜로 파우더가 유명하다고 해서 정말 많이 찾아다녔는데 호수가 은근히 다 품절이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구매를 해오는 이유가 입자가 엄청 곱다는 리뷰가 많았어요. 핑크빛 베이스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 매트 오클 컬러가 잘 맞는다고 해서 저도 이 컬러를 구매를 해왔어요. 앞머리 부분에 한번 찍어주고 그리고 이 윗부분에 광이 나는 부분을 파우더로 눌러주고 그 다음에 블러셔를 올려주거든요. 평소에 제가 하는 피부톤이랑도 잘 어울려서 좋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쥬디돌 쉐딩도 구매를 해왔는데요. 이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도 판매를 한다고 하는데 거기에 좀 짭이 많대요. 그래서 저는 일본을 갔을 때 사와야겠다 하고서 일본에서 열심히 찾아다녔는데 돈키호테에서는 또 뭐 못 찾았거든요. 그래서 로프트를 구경을 하다가 찾았어요. 일 호가 이렇게 잿빛이 도는, 붉은기가 안 도는 쉐딩 컬러인데 이 호는 노란 느낌의 베이지 컬러예요. 그래서 일 호를 많이 구매를 하는데 이렇게 밝은 화이트 쉐딩이랑 그리고 톤별로 있는 쉐딩, 그리고 여기는 펄인데 친구가 이걸 정말 잘 쓰고 있다고 해서 사왔는데 롬앤 베러댄 컨투어 그레이 쿨이랑 비교를 해봐도 이게 일 호가 조금 더 노란기가 돌아요. 여기 위에 브라운 컬러로 쉐딩을 해주는데요. 쥬디돌 쉐딩 자체가 쉐딩 스틱을 안 거쳐도 딱 티가 나서 좋더라고요. 이 쥬디돌이 중국 브랜드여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쉐딩이 딱 티나고 윤곽이 딱 티나고 하는 메이크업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캔메이크 섀도우인데요. 일 호가 전체적으로 핑크빛이 도는 컬러라면 이 호는 브라운이랑 베이지 계열의 코랄이 섞여있는 컬러예요. 이렇게만 봐도 좀 다르잖아요. 이게 뿌띠 팔레트라는 이름처럼 정말 한 칸 한 칸이 작아요. 일 호는 화사하게 쓸 수 있는 섀도우 조합으로 추천드리고 이 호는 베이지 브라운에 이렇게 붉은 브라운까지 있어서 웜 톤 분들이 가을, 겨울에 쓰기 좋은 컬러예요. 그리고 저의 정말 꿀템인 원정요뷰티의 마스카라인데요. 이거는 제가 일본을 갈 때마다 몇 개씩 쟁여오는 제품이고 제 브이로그에 원정요뷰티 마스카라 찾기 대장정을 담을 정도로 힘들게 구한 제품이에요. 원래는 원정요뷰티랑 노베브랑 콜라보를 해서 일본에서만 판매하던 제품이었는데 언제 한번 온라인에 풀렸을 때도 있거든요. 이제 노베브랑 같이 콜라보를 안 하고 이렇게 원정요 자체 제품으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이 호가 붉은기 도는 브라운 컬러고 삼 호가 이렇게 이름처럼 애쉬 그레이 컬러예요. 제가 이 마스카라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 어플리케이터가 빗으로 돼 있으니까 마스카라를 바르기 어려우셨던 분들한테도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섬유질이 들어있는 제형이라서 속눈썹 연장을 한 것처럼 길어지는데 그게 또 부담스럽지 않게 길어져서 좋더라고요. 제가 잘 쓰는 게 이렇게 원정요 노베브라고 콜라보가 되어 있는 제품인데 이거는 컬러 이름이 제이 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온 시어 그레이 컬러랑 비교를 해보니까 이 제이 원이 뮤트 브라운이라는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확실히 붉은기 없는 브라운이라서 저는 이 컬러를 찾고 있었는데 이게 아무리 봐도 없더라고요. 약간 블랙에 가까운 컬러라서 잘 어울릴진 모르겠지만 하나도 없으니까 이거라도 사왔어요. 그리고 일본에서도 비싼 브랜드에 속하는 스나이델뷰티 제품도 구매를 해왔는데요. 스나이델 섀도우 팔레트 이엑스 십일, 이거는 나이키 콜라보를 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립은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에스에스 신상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밝은 쉬머 컬러, 그리고 노란 브라운 컬러, 살구빛 컬러, 핑크 블러셔까지 있는데요. 베이지 계열의 아이섀도우 팔레트예요. 이 두 가지 컬러는 컬러가 또 커가지고 블러셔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사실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컬러는 에스에스 신상으로 나온 섀도우 팔레트 코랄 참인데요. 케이스가 이렇게 핑크 가죽으로 되어 있고 컬러도 밝고 예쁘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이 보는 눈이 다 똑같아서 그것만 어딜 가든 품절이라서 못 샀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가 평소에 쓰는 베이지 계열을 사자 해가지고 나이키 콜라보 제품을 샀는데 그냥 나이키 콜라보라고 해도 다를 거 없이 프레젠토라고 하면서 콜라보한 스티커만 줘요. 그래서 사이트를 보면은 여기다가 꾸며줬는데 저는 꾸미는 거 안 좋아해서 그냥 이렇게 냅뒀어요. 그리고 립은 스나이델뷰티 오 호 레이디 바닐라인데요. 케이스만 봤을 때는 디올 립밤이 생각나는 그런 립인데 이렇게 참을 따로 주셔서 여기 위에 키링처럼 달 수 있어요. 제가 평소에 전체적으로 립에 깔아주는 컬러는 오렌지를 많이 쓰고 글로스가 약간 핑크 계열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저는 레이디 바닐라로 구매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촉촉함보다는 약간 발색이 잘 되는 립밤 정도로 엄청 촉촉함이 많이 되진 않았고 레이디 바닐라는 따뜻한 오렌지 컬러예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봐도 입술이 좀 더 노란 느낌이 있죠. 밝은 밀크 브라운으로 염색했을 때 발랐으면 더 잘 어울렸을 것 같은 컬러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헤라 노어스를 살짝 발라주면 아예 오렌지빛으로 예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를 발라준 조합인데 이렇게 발라주는 게 오히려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봄이 되고 여름이 되면 또 머리를 밝게 뺄 거기 때문에 그때 잘 쓸 것 같은 조합이에요. 그리고 캔메이크 무치후르 틴트 이 호 모모를 사왔는데요. 처럼 복숭아 컬러가 나고 핑크빛이 더 많이 도는 코랄 핑크 컬러라서 저는 요즘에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지금 모모 컬러를 발라준 건데 제가 요즘 좋아하는 핑크 블러셔랑도 잘 어울리고 근데 또 오렌지는 돌고 그래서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더라고요. 이거를 바르고 저는 워낙 촉촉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피 바닐라 칠십을 조금 더 올려줘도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안쪽에 좀 더 덧발라줬는데 저는 촉촉 립을 좋아해서 그런지 립밤 하나만 바르고 나가기에는 생얼 립 정도의 느낌이라서 이렇게 컬러가 있는 글로스를 덧발라주는 조합을 좋아하거든요. 밝은 흰기가 도는 색조를 좋아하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조합이에요. 그리고 롬앤 일본 한정판 듀이풀 워터 틴트 피치 모카 컬러인데요. 미지근한 복숭아 컬러인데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보다는 촉촉함이 좀 덜하지만 착색이 더 진해서 지속력이 좋은 제품이에요. 이게 일본 한정판이라서 일본 갈 때 꼭 구매해와야 되는 필수템이었는데 얼마 전에 증정이었나? 기획 세트로도 판매를 해서 올리브영에서 구매가 가능했더라고요. 피치모카라는 이름처럼 살짝 브라운이 섞인 채도가 낮은 복숭아 컬러예요. 촉촉하지 않게 올라와서 손이 많이 안 가는 틴트였거든요. 근데 그만큼 지속력이 좋아서 또 착색이 어느 정도 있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잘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클리오 크리스탈 글램 틴트 일본 한정판 백 호 백일 호인데요.
백 호는 퓨어 피치, 백일 호는 소프트 핑크 컬러예요. 먼저 백 호 퓨어 피치부터 발라봤는데요. 저한테는 롬앤 피치모카보다 이 컬러가 더 잘 맞더라고요. 피치모카는 좀 더 딥한 느낌이 있었는데 퓨어 피치는 그런 딥한 느낌도 없고 발랐을 때 촉촉함이 더 돌아서 좋았어요. 사실 크리스탈 글램 틴트에서도 저는 코숏 진주 코랄을 제일 좋아할 정도로 흰기가 도는 컬러를 좋아하는데 코숏 진주 코랄 컬러를 먼저 바르고 안쪽에 이 컬러만 살짝 덧발라도 예쁠 정도로 생기가 도는 피치 컬러예요. 그리고 백일 호 소프트 핑크는 채도가 어느 정도 있는 핑크 컬러예요. 제가 요즘 좋아하는 핑크 블러셔랑도 잘 어울리고 너무 쿨 톤 느낌, 보라 느낌이 아니라서 웜 톤도 쓰기 좋은 핑크 컬러 같아요. 제가 썸네일에서는 아까 소개해드린 캔메이크 모모 컬러를 베이스로 깔고 그 다음에 이걸 덧발라줬는데 그렇게 발라주니까 웜 톤도 잘 어울리는 핑크 조합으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어뮤즈 일본 한정 립도 사왔는데요. 펌킨 젤리, 사쿠라 젤리예요. 펌킨 젤리는 이름처럼 톤 다운된 코랄빛인데 브라운도 어느 정도 도는 컬러예요. 발색을 해보니까 톤 다운된 코랄 컬러라서 라이트 톤한테는 딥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펌킨 젤리는 라이트 톤보다는 가을 웜 톤 분들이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컬러 같아요. 그리고 사쿠라 젤리는 톤 다운된 모브 컬러인데 보라끼가 많이 도는 컬러예요. 그래서 이렇게 입술에 올려봐도 보라, 자주빛이 강해서 제 톤에는 정말 안 맞는 컬러긴 하지만 쿨 톤 분들 중에서 모브 컬러가 잘 어울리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잘 어울리실 것 같은 분위기 있는 컬러예요. 그리고 캔메이크 립 마스크도 유명해서 사왔는데요. 라네즈 슬리핑 립 마스크를 좋아하고 잘 바르는데 그것처럼 잘 때 듬뿍 올려주기 좋은 촉촉한 제형이에요. 저는 항상 자기 전에 립밤을 듬뿍 안 바르고 자면 잠이 안 올 정도로 꼭 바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듬뿍 올려주고 아침에 이렇게 클렌징 티슈로 닦아주면은 딱 입술이 맨들맨들해지고 각질이 제거돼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패키지도 너무 귀엽잖아요. 다음번에 일본을 가서도 꼭 구매해올 제품으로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일본 가서 한 번쯤 보셨을 만한 캔메이크 크림 치크인데요. 이거는 오 호 컬러예요. 오 호는 딱 봄웜이 떠오르는 코랄 핑크 컬러예요. 이게 크림 치크라는 이름처럼 촉촉하게 발색이 되는 제형일 줄 알았는데 파우더 치크처럼 보송하게 발리더라고요. 그냥 한번 톡 올려줬을 때 크림 치크는 발랐을 때 딱 이렇게 끈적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파우더 블러셔를 크림화한 느낌? 이렇게 발랐을 때 촉촉함이 은은하게 도는 컬러라서 그런 끈적이는 크림 치크가 아니라 이렇게 파우더 블러셔처럼 보송하게 발리는 제형이라는 거. 이렇게 오 호는 봄웜분들이라면 잘 어울릴 만한 컬러라서 블러셔가 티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는 일본을 다녀온 친구한테 선물을 받은 제품인데요. 캔메이크 블러셔 하트로 되어 있는 피 공이 컬러예요. 보통 캔메이크 블러셔 하면은 이게 제일 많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컬러가 믹스되어 있는 거. 요즘에 또 이게 엄청 예쁘더라고요. 피 공이는 딸기 우유처럼 맑은 핑크 컬러예요. 이 컬러는 이렇게 은은하게 광이 돌고 맑게 올라오는 약간 라벤더 핑크 컬러인데 봄라이트인 제가 발라도 그렇게 둥둥 뜨지 않게 엄청 컬러가 맑게 올라와요. 그래서 블러셔가 발색이 잘 되는 제형이었으면 좋겠는 분들보다는 색감이 뽀용하게 올라갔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바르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캔메이크 블러셔 십칠 호인데요. 비교를 해봤을 때 비슷한 계열의 핑크톤이에요. 뽀얗고 연한 핑크 컬러예요. 가운데에 진한 핑크 컬러가 있어서 그냥 전체적으로 쓸어주면은 워낙 이걸 감싸고 있는 핑크 컬러들이 연해서 그렇게 진하지 않게 올라와요. 그래서 지금 발라줬는데 이것도 쉬머한 제형이라서 은은한 펄감이 도는데 저는 이 둘 중에는 이 컬러가 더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캔메이크 비 공일 컬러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쓸어서 사용을 하라고 되어 있고 이 부분은 하이라이터용으로 사용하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발라준 건데 이것도 발색이 되게 연하게 돼요. 비 공일은 화사한 살구 컬러예요. 발색이 너무 진하게 올라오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어떻게 보면 귤귤한 컬러라서 오렌지 블러셔가 잘 어울리는 분들한테 추천해요. 그리고 이거는 뮤 아이스라는 브랜드의 치크인데요. 핑크기가 많이 도는 복숭아 컬러예요. 블러셔가 티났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게 발색이 굉장히 잘 되는 제형이에요. 뭉치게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바르고 싶은 부분에는 딱 티가 나게 할 수 있는 그런 블러셔예요. 일 호, 이 호, 삼 호 세 가지가 있었는데 일 호가 이렇게 좀 더 티나는 핑크 코랄 느낌이고 삼 호가 더 연한 핑크 컬러라서 삼 호는 여쿨 라이트 분들한테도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세잔느 블러셔 두 가지 컬러인데요. 요거는 삼 호, 요거는 사 호예요. 삼 호는 쿨 톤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라벤더기가 살짝 도는 핑크 컬러예요.
세잔느는 요즘에 한국에서도 구매가 가능한데 일본이 조금 더 싸지 않을까 싶어요. 삼 호가 딱 이렇게 라벤더 핑크 컬러인데 볼에 올려줬을 때는 딸기 우유처럼 맑게 올라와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사 호는 삼 호보다 조금 더 웜한 느낌이에요. 말린 장밋빛이 살짝 들어간 컬러예요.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컬러보다는 좀 더 딥한 컬러긴 한데 겨울이나 가을에는 이런 컬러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봄웜분들도 가을에 쓸 수 있는 그런 로즈 핑크 컬러로 예쁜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이렇게 일본에서 사온 뷰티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일본 여행 예정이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